네, 안녕하세요. 컴댕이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건댕이와 일 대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초딩, 초딩들 너무 잘하죠. 네, 이번 대회 어, 학교 대항전 뿐만 아니라 어, 요즘 애들이 너무 게임을 많이 한다는 게 이게 문제겠죠. 자, 제가 한번 이길 수 있을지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네, 시작합니다. 자, 자, 이렇게 어, 그쪽에서 안 나오겠다 이거지. 자, 그러면 나도 안 간다. 오. 자, 숨어서 안 나옵니다. 와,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아, 진짜. 아, 초딩한테 질 수가. 아쭈, 아쭈. 자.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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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지는 거 뭐야, 뭐냐, 뭐냐. 아. 띠로리로. 와, 이거 진짜, 와. 초딩한테 당했습니다, 여러분. 네. 으, 으, 뭐, 분해, 분해하는, 분해. 그래, 딱 기다려봐라. 네, 맨날 이렇게 잡고 있는, 게임을 잡고 있는, 네, 초딩, 초등학생 아들한테 첫 번째 판 발렸습니다. 자, 두 번째 판 한번 가볼게요. 자, 이겨봅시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아시죠? 자, 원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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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그렇지. 자, 아, 야, 너 그, 그거 하지 마. 어? 뭐 하는 짓이야 그게? 아빠한테? 아, 이게 뭡니까? 아, 저게 완전 사기 같은데 저거. 으, 이런. 이 패. 저거를 게임을 못하게 해야지 저거를. 아, 진짜. 너 당장 내일부터, 자, 당장 너의 패드에서 모든 걸 지워버리겠다. 아, 이게 뭐지? 자, 요즘, 아, 이 십 대들 무섭습니다. 아, 학교 대항전 때, 아, 세곡중학교, 아, 우승하는 거 보고, 와, 진짜. 아니, 물론 제가 이게 발컨이긴 하지만, 네, 못해요, 제가. 네. 돌격만 할 줄 알았지. 자, 갑니다. 아우, 진짜. 이렇게 또 패배 가져갑니다. 아, 나 이게 브롤스타즈의 특징이 그건 것 같잖아요. 아, 난 이건 너무 돌격만 하니까 내 스타일상. 네. 건댕이는 솔로 showdown하고 듀오 showdown 하면서 요런, 요런 걸 많이, 예, 손에 익었겠죠. 근데 저는 이, 아, 아, 진짜 짜증나네요, 여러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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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아, 정말 정말 못하네요, 제가. 네, 아, 진짜 못하네요. 뭐 여러가지 유닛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아, 막 갑자기 막 속에서 막 들끓 오릅니다. 초등학생한테 쳐 발리고 이게 뭔가요, 이게. 아, 정말, 예. 열심히 연습을 해야겠다. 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스-, 게임하는 습관부터 고쳐야 되겠어요, 저는. 네, 이렇게 돌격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 이게, 아, 이게 내가 하는 플레이 자체가, 아, 이게, 에휴, 너 이렇게 자꾸 이모티콘 할래? 와, 이게 뭐야?
I don't dress to impress.
이건 뭐 안 써봐서, 아, 진짜, 씨. 아, 여러분, 제가 뭐가 문제인지 아시겠죠? 네. 어, 듀오 쇼다운과 솔로 쇼다운 같은 경우에는, 음, 오래 버텨서, 오래 버티면서 살아남는 게, 그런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게, 네, 특징이죠. 근데 저는 그런 솔로 쇼다운이나 듀오 쇼다운을 잘 안 해요.
Bless your heart.
어, 브롤볼이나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녹아웃, 어, 빨리빨리 이게 진행을 해, 하고 이게 성격이 문제죠. 그렇죠? 아유, 이 초등학생한테 발리고 참 변명도 참 대단합니다. 제가 실력이 많이 딸립니다.
자, 가봅니다. 아, 정말. 도망도 참 잘 다녀. 아, 제가 뭐가 문제인지 알면서도, 아, 그, 그걸 고치지 못해요. 아, 그 찬스를 이용해서, 아, 아, 정말, 아, 못해 먹겠다, 이거. 이게 브롤, 브롤스타즈를 하지 말아야 되나? 아, 자괴감이 듭니다. 아, 진짜, 아, 막, 여기 막, 아, 턱밑까지 올라오네요.
I'm so overpowered about this.
다른 걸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어. 너는 그 브롤볼하고, 어, 녹아웃, 그 핫존 이런 거, 이런 것들 위주로 한번 해보자. 그래, 누가 이기나 한번 끝까지 가보자. 클래시 오브 클랜을 조금, 네, 조금 뭘 시간을 줄이고 브롤스타즈 하는 시간을 좀 많이 늘려야 되겠습니다. 아, 상당히, 자, 밖에서 막 쳐 웃고 난리네요. 네, 초딩 아들 혼 좀 내야 되겠죠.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자, 이게 숨어서, 자, 이게 엠즈 독가스 방독면 쓰고 있는 녀석을 자, 이번에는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ok at me! Not from that angle!
너무 알아. 안 나오겠다 이거야?
I will destroy you! Try some zombie by me. Hashtag winning.
아, 겨우겨우, 아, 겨우겨우 지금이었습니다. 뭐야, 마지막 얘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또 전략이 있겠죠. 저보다 훨씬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이 녀석 게임을 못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Time to update my blog.
네. 이쪽으로 달려올 것 같은데,
Gotta get rid of that smell.
아, 진짜
I'm number one, baby. Top of the world.
진짜 못한다. 아, 왜 이렇게 못하니?
That's it. Enough monkeying around. Yeah. Ho ho ho! I'm gonna be a star for sure.
아, 별 희한한 캐릭 다 다가네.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진짜 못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